안녕하세요, 젠타입니다. 지금부터 참 쉬운 물음표 과학 시리즈 동물, 물속에 사는 동물, 어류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참 쉬운 물음표 과학 시리즈 동물, 물속에 사는 동물, 어류 부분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어류의 종류인데요. 지구의 70%마다 바다에 사는 생물 중 가장 많은 동물이 어류이고요. 어류가 지구에 나타난 것은 약 5억 년 전 등뼈가 있는 척추동물 중 가장 먼저 나타났습니다. 바닷속에는 약 2만 종의 어류가 살고요. 물고기의 몸은 유선형으로 되어 있고 물속에서도 숨을 쉴 수 있는 아가미가 있습니다. 몸은 비늘로 덮여 있고요. 물고기의 종류인데요. 연안어는 얕은 바다 밑의 바위 틈에 사는 물고기이고요. 심해어는 깊은 바닷속에 사는 물고기이고요. 회유어는 바닷물의 흐름에 따라 수천 킬로미터까지 헤엄쳐 다니는 물고기입니다. 영공어류와 경골어류인데요. 영공어류는 완전히 물렁뼈로 되어 있으면서 부레가 없습니다. 상어, 가오리, 홍어가 있고요. 경골어류는 뼈와 비늘이 단단하고 한 쌍의 아가미와 아가미 뚜껑이 있습니다. 고등어, 가자미, 참치가 있고요. 바닥에 사는 물고기와 민물로 사는 물고기인데요. 민물 물고기는 강이나 호수에 사는 물고기이고요. 붕어, 피라미, 송사리, 메기, 가물치 등이 있고요. 어류의 호흡법은 어류는 아가미로 호흡합니다. 아가미는 물속에 녹아있는 산소를 받아들여 물고기가 숨을 쉴 수 있게 도와주고요. 물고기는 부레를 오므렸다 부풀렸다 하면서 몸이 물에 떴다 가라앉기도 합니다. 지느러미는 물고기가 앞으로 헤엄쳐 나갈 수 있게 하고요. 또한 지느러미는 몸이 기울어지지 않게 유지해줍니다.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 어류의 종류, 두 번째, 어류의 호흡법에 대해 설계가 됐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물고기는 눈을 뜨고 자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 물고기는 왜 무리지어 다니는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물고기는 눈을 뜨고 자는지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고요. 두 번째, 물고기는 왜 무리지어 다닐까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참 쉬운 물음표 과학 시리즈 동물, 물속에 사는 동물 어류 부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어류의 종류, 어류의 호흡법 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